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하나의 하나입니다. 오늘은 자존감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주말에 남편이랑 넷플릭땡을 막 보다가 I Feel Pretty라는 영화를 봤어. 너무 재밌어요. 나는 자존감이 낮다, 자신감이 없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그 영화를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똑같은 외모를 가지고 똑같은 사람인데 내가 어떻게 마음 먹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이 다르게 봐주고 내가 다르게 행동을 하면서 자존감이 낮았던 사람이 높아지고 자신감이 생기니까 많은 사람들도 나를 따르게 되는 그런 영화입니다. 우리나라도 보면은 여성분들은 외모, 뚱뚱하고 날씬하고 예쁘고 못생기고 이런 거에 되게 예민하고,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직장, 직업, 연봉, 외모로 사람들이 많이 판단되고 그런 걸로 자존감이 낮아지고 높아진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은데, 돈 많은데 우울한 사람들 진짜 많고 예쁘고 막 날씬한데 자존감 낮은 분들도 주변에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게 자존감과 비례하진 않는 것 같아요. 자존감이 높고 낮음은 내 마음먹기에 달려있는 것 같아요. 저도 예전에는 사실 자존감이 좀 낮았던 것 같아요. 아무것도 없이 학생일 때 내가 직업도 없고 경력도 없고 어리다 보니까 돈도 없고, 지금은 제가 퇴사도 하고 이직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하면서 많은 것들을 경험하면서 제 경험과 자신감들이 쌓이면서 자존감이 점점 높아졌던 것 같거든요. 자존감이 태어날 때부터 높은 분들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하자. 저는 이직을 되게 많이 했어요. 이직하고 퇴사하고 지금은 또 프리랜서. 저를 계속 구독하고 이제 봐주셨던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이런 중대한 결정을 할 때는 고민이 엄청나게 많이 되고 많은 사람에게 묻게 돼 있어요. 선배한테 물어보고 언니한테, 부모님한테, 심지어 이번에 퇴사할 때 남편한테, 주변에 되게 많이 물어봤는데 이게 결국에는 내 결정, 내 선택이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첫 번째, 실패를 했을 때도 그 이유를 남 탓을 할 수가 없어요. 실패를 했을 때 저는 가장 중요한 건 나 자신에게서 이유를 찾는 것, 그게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결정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 이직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제가 하고 싶은 걸 이뤄낸 거잖아요. 성취를 하다 보니까 이게 자존감 점점점 올라가고 그러면 자신감이 좀 생기더라고요. 나 되는구나. 나 할 수 있구나. 퇴사를 하는 게 저는 가장 큰 용기가 사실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안정적인 어떤 곳에서 정글로 다시 또 시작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런 부분을 결정할 때도 제 스스로에게 많이 되물었던 것 같아요. 할 수 있지? 에이, 못하면 어때? 잘 안 되면 어때? 일단 해보자. 계속 여기서 중간만 하느니 나가서 최고가 돼보자. 정점을 찍어보자. 올라가보자. 라는 생각으로 이직하고 퇴사하고를 반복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 낮았던 자존감이 점점점 올라갔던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나이가 점점 들면서 외모에 자신도 없어지고 안 쪘던 살들도 뭐 찌게 되면서 외적인 부분으로 고민을 하게 되는 건 당연해요. 저도 뭐 여자고 나이 들면서 고민이 되고 하지만 이게 자존감이라는 문제는 외모에만 비롯돼서 높아지고 낮아지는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자신감을 가지고 자존감이 좀 높아졌던 이유는 아무래도 성취에 대한 욕구. 그래서 자존감 높이는 방법에서 자기개발해라, 계속해서 도전해라 이러잖아요. 근데 도전도 사실 실패를 많이 하다 보면 오히려 그게 역효과가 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도전해서 실패할 바에 안 할래 라는 사람과 도전을 해서 실패를 했지만 그 실패를 통해서 얻는 것도 물론 있거든요. 꼭 도전도 해보시고 실패도 해보셔서 그걸 통해 얻으시고 스스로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결정권을 여러분들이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솔직해지자입니다. 솔직한 게 가장 어려워요. 솔직하다는 게 자신이 있어야지 좀 솔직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는 잘 살지 않았던 거 얘기 잘 못했던 것 같아요. 학생 때는. 아무것도 제가 가진 게 없기 때문에. 그리고 지방대 나온 거, 뭐 어떻게 보면 뭐 저 지방대 나왔습니다! 이게 나쁜 건 아니지만 자랑을 할 만큼은 아니기 때문에 굳이 얘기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직업을 여러 가지 가지고 경력을 쌓아오면서 이제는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무렇지가 않은 거예요. 제가 이제 면접 강의를 2년 동안 한 적이 있어요. 그때 학생이 선생님 학교 뭐 얘기하다가 선생님 이대 나온 줄 알았어요. 이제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방대 나왔는데 이제 얘기하니까 그 친구가 화들짝 놀라는 거예요. 왜 서울에서 있는 학교 좋은 학교 안 나와서 왜 싫어? 실망했어? 라고 제가 물어봤더니 아니요, 전 당연히 그렇게 생각했어요. 라고 이제 그 친구가 얘기를 했었는데 저는 그때도 일부러 사실 지방대를 나왔다고 얘기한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친구가 좋은 학교를 서울에서 다니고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가 원하는 게 승무원이었어요. 저는 이미 이뤘었잖아요. 나도 할 수 있다? 지방대를 나와도 할 수 있다? 라는 걸 많은 친구들에게 알려주고 싶었어요. 좋은 학교를 나와야 그걸 할 수 있다. 예뻐야 할 수 있다. 키가 커야 할 수 있다. 근데 키 작은 분들도 있고요. 예쁘지 않더라도 되는 분들이 있고 좋은 학교 나오지 않더라도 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부분들을 좀 얘기를 해주면서 자존감이 좀 낮았던 친구들에게 용기도 주고 싶었고 누구든 할 수 있다는 걸 좀 알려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승무원이 이제 면접이다 보니까 외모 비하, 자신들의 어떤 고민들 자꾸 떨어지면서 자존감이 계속 낮아져요. 저 어떡하죠? 이런 고민들을 되게 많이 들었어요. 오히려 저의 단점들, 가지고 있지 않았던 부분들을 많이 이야기를 해줬던 것 같아요. 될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노력하면 된다는 걸 전 알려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아, 난 자신감 없는데 내가 될까? 학벌, 연줄, 이게 우리나라 다 그런 거 아니야? 다 그런 거 아니더라고요. 저는 지방대에 공부도 고등학교 때 그렇게 잘하지 않았어요. 필요성도 잘 몰랐고 고등학교 때 친구들 만나면은 와, 오하나 용됐다 이 말을 되게 많이 해요. 20대가 되고 대학생이 되면서 스스로 깨달으면서 좀 변화를 줬던 거라서 여러분들도 나는 안 된다라는 생각은 아예 버리시고 지금부터라도 나도 할 수 있나? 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직을 계속 했던 것도 큰 대기업들을 여러 군데 나오면 사람들이 제 말에 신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걸 계속 도전하면서 이루려고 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가진 게 없기 때문에 고등학교 때부터 공부를 잘하고 좋은 대학교를 나오고 저의 든든한 어떤 백그라운드가 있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내 스스로에게 자신감 가지고 도전하고 이루고 성취하고 자존감이 점점 알아서 올라가더라고요. 남이 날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점점 눈에 안 들어와요. 여러분들도 저는 꼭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나를 시기 질투하는 사람을 멀리하라. 나를 칭찬해주고 존중해주는 사람을 곁에 많이 두셨으면 좋겠어요. 여자들이 특히 그렇잖아요. 질투도 많고 부정적인 말을 많이 내뱉는 친구들 있잖아요. 저는 좀 많이 멀리하는 것 같아요. 칭찬은 고래를 춤추게 한다. 이게 남자들뿐만 아니라 여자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잘 공감해주고 들어주고 너 할 수 있어. 너 잘하잖아. 너 그거 잘하잖아. 이야기들을 같이 옆에서 많이 해주는 사람이 옆에 있으면 안 될 것도 막 하고 싶어지고 그런 생각들이 바뀌게 해주는 게 주변 사람인 것 같아요. 별스타그램 보면서 우울해하는 친구들 되게 많더라고요. 왜 이 사람은 행복하지? 별스타그램 안에서만 행복한 사람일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남들의 일상을 보는 게 재밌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그 일상을 보면서 우울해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이 사람은 좋은 거 먹네? 좋은 데만 가네? 남들의 사는 인생을 보면서 나 자신과 비교하면서 오히려 자존감을 떨어뜨리는 일일 수 있으니 별스타그램을 삭제할 순 없지만 내 주변인이 아닌 그런 사람들을 많이 보는 게 자존감이 낮아질 수 있다라는 것도 힌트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I Feel Pretty라는 영화를 보고 저도 느낀 점이 많아서 한번 만들어 보게 됐는데, 교훈은 나 자신을 사랑하자, 외모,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니다 라는 교훈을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시간 나시면 넷플릭스에 I Feel Pretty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